자, read on 들어가겠습니다. 자, read on 들어가면 자, part 1, guess who. 자, who 한번 끌어보세요. Guess. 자, guess 하면 무슨 뜻이냐? 적어보자. 추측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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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ess. 예상하다, 추측하다, 추측해봐. Who, 누구인지. Who는 누구죠? 누구. 자, 추측하다, 누구인지. 자, 그래서 한번 본문 한번 처음부터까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cold. 자, 이게 뭐예요, 이게? 그림 있네? 그림도 쓸 수 있겠긴 해. 자, 한번 적어볼까요? Night. 자, N-I-G-H-T. Night죠. One cold night. 한 추운 밤. Sherlock Holmes sat. 자, sat 하면 여러분, 이거 적어보세요. Sit, sat, sat 적어보세요. 그래서 sat은 앉다죠. Sit, sat, sat. 앉다의 과거형입니다. 셜록 홈즈는 앉아 있었습니다. 자, by. 자, by 앞에 끊고요. 자, by 하면 뭡니까? 뭐뭐 옆에. 네, 뭐뭐 옆에란 뜻, 뭐뭐 옆에란 뜻이 있어요. 뭐뭐 옆에. 뭐뭐 옆에. 자, 뭐뭐 옆에 앉아 있었대요. 자, 뭡니까? 이거 뭐야? Fire죠, fire. Fire. Fire 옆에 앉았습니다. Fire 뭡니까? 벽난로예요, 벽난로. 자, 벽난로. Sat by a fire. 벽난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Suddenly. 자, 또 적어볼까요? 갑자기. His window. 자, window죠? Window. 자, his window was broken. 자, 깨졌습니다. 수동태죠. 깨졌습니다. 자, 그래서 broken 뒤에 이렇게 표시해보고 by a snowball. 자, snowball은 뭡니까? 자, snow. 눈 뭉치죠? 눈 뭉치. 자, 그래서 눈 뭉치. 눈 이렇게 뭉치고 snowball. 눈싸움 할 때 쓰고 있잖아. 눈 뭉치. 눈 뭉치에 의해서 깨졌대요. 자, 길 가다가 이제 애들이 이제 못된 애들이 장난쳤구만. 그래서 Holmes looked. 자, 끊어보자. Holmes looked. 홈즈가 보았습니다. Out, 밖에, out the window. 적으세요. Out the window. 창문 바깥을, out the window. 창문 바깥을 보았습니다. He saw three kids. 자, 끊어보세요. He saw, 끊어보세요. He saw. 그를 보았습니다. Three kids. 자, 세 명의 아이들을 보았는데, run away, run away. 자, 도망치는 것을, run away, 도망치는 것을 from his house. 자, from는 뭐예요? 자, house 좀 볼까? 자, from his house. 그래서 그의 집으로부터. 그래서 from은 뭐뭐로부터라는 뜻이죠. 뭐뭐로부터. From his house. 그의 집으로부터 세 명의 아이들이 도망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They were brothers. 그들은 brothers, 형제들이었습니다. Their names, 그들의 이름들은 were John Crimson, John Crimson이었고요. Mark Crimson, Mark Crimson이었고, and Paul Crimson, Paul Crimson이었습니다. 형제들이네요.
이름이 크림슨, 크림슨 다 같죠? 지금 보면 크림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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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슨. 이게 성입니다. 성. 이게 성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 크림슨이 이제 뭐 김씨, 박씨 이런 거예요. 그래서 존이 이름이고요. 그래서 크림슨의 애들이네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The next day, 다음 날. 자, 다음 날에, the next, 다음 날, the next day, Holmes got. 홈즈는 받았습니다. 얻었습니다. Holmes 얻다. 자, 그래서 우리가 got이라고 하는 것은 get, got, gotten 한번 적어보세요. Get, got, gotten. 자, get, got, gotten으로서 여기서는 이제 뭐 얻다, 받다, 뭐 얻다라는 뜻이 얻다, 얻었습니다. Holmes got 받았다, 얻다, 받았다. 자, 받았다, 받다. 그래서 Holmes got 받았습니다. This note. 자, 노트 하면 말 그대로 노트인데 뭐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메모나 쪽지 같은 거 노트라죠. note. 노트를 받았대요. On his 뭡니까? Door. 그의 문, door. 자, 그 문 위에 이 노트를 받았대요. 누가 이 노트를 붙인 거야. 자, 이걸 본 사람이 붙였나 보죠? 자, Crimson broke your window. 자, Crimson이 동그라미 뭐야 이게? Crimson이 broke your window. 크림슨이 깨뜨렸다. 너의 창문을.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어떤 크림슨일까요? 크림슨이 세 명이거든요. 존 크림슨, 마크 크림슨, 폴 크림슨인데 자, 누가 깨뜨린 걸까요? 자, 그래서 볼까요? Who broke the window? Can you guess? 자, 누가 창문을 깨뜨렸나요? 당신은 guess, 추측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누가 창문을 깨뜨렸을까요? 이 존 크림슨, 마크 크림슨, 폴 크림슨 중에서 자, 일단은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마크 크림슨 같은데, 마크 크림슨. 자, 왜 그런지 한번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한번 찾아보세요. 왜 마크 크림슨인지. 자, 여기 지금 보면 이게 세 명의 아이들이 도망치고 있는데 한 명은 모자를 거꾸로 썼고 뭐 이러네요. 자, 이거 뭐 누가 범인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part 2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